네, 이번 동원산업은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네, 그 동원 참치로 유명한 동원산업이 아, 이번에 그 동원산업 소액주주들을 아, 무시하고 아, 대주주 오너에게 유리한 합병을 아, 그 강행하고 있습니다. 아, 자회사인 동원 엔터프라이즈 기업 가치를 올리고 아, 기존의 동원산업 기업 가치를 낮추는 아, 불공정한 아, 기준으로 합병을 강행하려고 하고 있는데요. 한국거래소는 아, 기존에 상장된 동원산업 주주 보호 차원에서 아, 반드시 아, 이번 합병 우회 상장을 아, 기각시켜야 마땅합니다. 아, 우리나라의 불공정이 만행하고 있는데 아, 그로 인해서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고착화되고 있습니다. 천사백만 아, 주식 투자자들이 아, 부자가 되는 아, 진정한 선진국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번 동원산업 합병 같은 아, 불공정 행위를 아, 중단시켜서 타산지석으로 삼아 앞으로 우리나라 주식시장에서 아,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제거하고 어, 주식시장 활성화를 앞당겨야 될 것입니다. 한국거래소가 판단을 잘 해서 반드시 이번 합병을 무산시켜 주기를 바랍니다.